자, 얘는 6단원 대화체. <laughs> 내가 지금 자다 깨서 얼굴이 좀 부시긴 한데. 아, 자, 보자. 첫 문장부터. Let me introduce this Korean palace of all of you. 자, 내가 소개할게. 자, 이 한국 palace 궁을 소개할게. 너희 모두에게. 자, it was the first royal palace of the Joseon period. 자, 색깔 좀 바꿀까? 자, 이 궁은 말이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this Korean palace가 되고, 첫 번째 왕궁이었다. 조선 시대에. 자, since its construction in 1395, it has continued to be the most beautiful and the largest palace among the five grand palaces. 이 since는 두 가지 해석만 기억해두면 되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는 뭐뭐 이후에 보통 현재 완료랑 같이 쓰이고 두 번째는 뭐뭐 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이는데 여기서는 뭐뭐 이후로라고 쓰였어. 그래서 이 건설 이후로 언제 1395년 <clears throat> 아, 자, 이 건설 이후에 이 궁은 얘는 지금 현재 완료지, 그치? have plus pp. 그러면 했다, 해왔다, 그 다음에 한 적 있다. 즉 얘는 계속되어 되어 왔다. 뭐가 계속되어 왔니? 봤더니 가장 아름답고 가장 큰 궁 이어왔다. 이 말이 되겠지. 그치? Among 뭐뭐 사이에 다섯 개의 주요 그 grand 그 큰 그러한 그 궁들 사이에서 말이야. 자, you can visit the palace at night to see it in a different light. 자, 너는 방문할 수 있어. 이 궁을 밤에도 방문할 수 있어. 왜? 보기 위해서. 이 역시 그 궁을 의미하고 in a different light. 여기서 light가 우리가 보통 명사로 쓰이면 불빛 또는 조명, 그 다음에 형용사로 쓰이면 가벼운 또는 옅은 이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관점, 견해, view라든지 뭐 이런 의미로 쓰이니까 이거 잘 알아두고. 그래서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더라. I can't wait to show you inside. 자, 여기에서 이 표현 잘 알아두고 can't wait to 동사 원형 하면 너무 동사 원형 하고 싶다 이런 의미야. 그래서 난 너무 보여주고 싶어. 너에게 내부를 보여주고 싶어. 자, 다음.
Hi Miranda, what are you reading? 안녕 미란다야, 너는 무엇을 읽고 있는 중이니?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진행형이지, 그치? 그래서 뭘 읽고 있는 중이니? 그랬더니 It's a brochure about Korean culture. 자, 이것은 안내 책자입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Really? Is there anything in particular you are interested in? 자, 있니? 어느 것이 있니? In particular, 특별한 어느 것이 있니? 근데 you are interested in, 그래서 너가 흥미를 느끼고 있는 어떤 것이 있니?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겠지. 그 다음, I want to know more about the Korean fan dance. 나는 원한다, 알기를 원한다. More, 좀 더, 뭐에 대해서? 한국의, 여기서 fan은 이제 부채 또는 선풍기 이런 것들이 이제 fan인데, 그 춤에 대해서 말이야. 그랬더니, 자, oh, you mean 부채춤? It's a traditional Korean dance performed by female dancers. 자, 너는 의미하니 부채춤을? 그 부채춤은 말이야, 전통적인 한국 댄스 춤이야. 근데 춤이 공연하니 공연되어지니 공연되어지지. 그래서 여기 지금 PP 형태인 performed가 왔으니까 요거 잘 알아두고, 공연되는 춤 누구에 의해서? 여자 댄서에 의해서. <clears throat> I really like this picture. 나는 좋다. 이 사진이 좋다. The dancers are making a flower formation. 무용수들이 만들고 있는 중이다. 진행형. 뭐를? 꽃의 formation, 형태를 말이야. Right, 맞아. They can make other beautiful images like birds and butterflies. 자, 이 무용수들은 만들 수 있다. 다른 아름다운 이미지들을. Like는 뭐뭐 같은 뭐뭐처럼 전치사로 쓰였지. 그래서 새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나비 모양. 그러면서 Wow, have you ever seen 부채춤 in person? 자, have you ever seen? 너는 본 적 있니? 부채춤을 in person 표현 잘 알아두고 직접적으로 라는 의미야, 직접. 자, 그랬더니 Actually, my little sister learned 부채춤 in school. 사실 나의 그 여동생이 배웠다 부채춤을 어디에서? In school. 배웠대. 그 다음 Really? I'd love to learn it too. 자, 여기서 would love to 또는 would like to 하면 나는 뭐뭐 하고 싶다 이런 의미거든. 그래서 나도 배우고 싶다 이 부채춤을.
You can take a 부채춤 class at a local community center if you want. 너는 take class 하면 그 수업을 듣다거든. 그래서 부채춤 수업을 들을 수 있어. 어디에서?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You want, 너가 만약에 원한다면. 그랬더니 sure, I can't wait to learn 부채춤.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can't wait to 하면 뭐뭐 하고 싶다, 너무 배우고 싶다, 부채춤을. 자, 다음. 자, 여기에서 이 표현 하나 짚고 넘어갈게. 자, be impressed with 하면 뭐 되게 인상을 받았다 또는 감동을 받는다 이런 의미가 되거든. 인상을 받는다 또는 감동을 받는다. 그래서 be touched by 요거랑 바꿔줄 수 있는 표현. 그래서 자, Hey Mark, how do you like living in Korea? 자, how do you like 하면 뭐뭐 한 건 어때? 즉 사는 건 어때? 한국에서 그랬더니 It's wonderful. I like it. I love it here. 아, wonderful해. 그러면서 나는 여기가 좋아. 자, that's great. What do you like most about Korea? 무엇을 너는 좋아하니 가장 한국에 대해서? 그랬더니 자, 요 표현 나왔네. 자, I'm impressed with the Wi-Fi connection everywhere I go. 자, 나는 인상을 받았어 또는 감동을 받았어. 와이파이 그 connection에 그 연결에 대해서 말이야. <clears throat> 아, wherever I go, 내가 어디를 가든지 말이야. 얘는 wherever I go, everywhere I go 또는 wherever I go, 이거 똑같은 표현이야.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든지 말이야. 이거 이 표현 잘 보고. 자, what, you don't have Wi-Fi in your country? 자, 너는 와이파이가 없어? 너의 나라에? 그랬더니 of course we do. 물론 우리는 do, 여기서 do를 하다라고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영어가 앞에 한번 동사를 썼는데 그 동사를 다시 안 쓰고 싶어. 대신 쓰고 싶어. 그냥 간단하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동사라고 하는데 you do 또는 대동사, 예를 들어서 그는 이라고 해서 여기가 he, she, it 이렇게 3인칭 단수 형태의 주어가 오면 does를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얘가 you didn't have 해가지고 안 가지고 있었어 라고 과거 형태를 묻는다면 we did 이런 식으로 did를 쓸 수가 있어.
과거로. 그래서 do, does, did 이렇게 대동사를 쓸 수 있어. 즉 앞문장에 have Wi-Fi를 대신 쓰는 거니까 너 Wi-Fi 없어? 그랬더니 of course we do. 물론 우리는 have Wi-Fi 가지고 있어. But 그러나 there aren't many Wi-Fi zones. 자, 없어. 많은 Wi-Fi 이렇게 가능한 구역이 없어. 그랬더니 That's interesting. 흥미롭구나. I didn't know that. 나는 몰랐다. And it's much slower in most cases. 그리고 와이파이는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와이파이고, 자, slower 하면 더 느린이라는 비교급이잖아, 그치? 근데 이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어. 훨씬 더 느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비교급 앞에다가 이 다섯 가지 much, even, still, far, a lot 요런 요 애를 붙여서 훨씬 더 느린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어. Then 열나 많이 느린 해서 very slower 이렇게는 쓸 수 없어요. Very는 쓸 수 없다는 말이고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에 말이야. 그러면서 really Korea is a pretty good place to live. 한국은 여기서 pretty는 예쁜 말고 꽤, 매우 이런 의미가 있어. 꽤 좋은 장소이구나. To live, 살기에 좋은 장소이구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지. 요 명사를 꾸며주는. 자, I couldn't agree more. 자, 요거 잘 알아두고. 자, 나는 더 이상 동의할 수 없어 라는 이야기는 결국 너무 동감을 해서 이제 더 이상 동의할 수 없다. 이 뉘앙스거든. 그래서 나는 전적으로 동의해 라는 표현이야, 요거는. 그래서 요거 I like to live here permanently. 자, 나는 아까 I would love to 동사 원형 또는 I would like to 동사 원형해서 뭐뭐 하고 싶다 했었지 아까. 살고 싶어 여기에 permanently 영원히라는 의미니까 요 단어도 잘 봐두고. 자, 마지막 색깔 좀 바꿔볼까? 자, hello everyone. Welcome to our photo exhibition. 자, 안녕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의 사진 exhibition 전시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The photos you are about to see will take you back to Korea 10 decades ago. 자, 이 사진들은 근데 요거 잘 봐. 갑자기 사진들은 해서 주어가 나왔는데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나오면 오, 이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 주는구나. 그런데 여기에 지금 뭐가 생략돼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구나. 그냥 that, which 또는 that을 쓰면 되겠네. which 또는 아, 그러지 마라. 자, 그래서 그리고 하나 더. Be about to 하면 이제 막 뭐뭐 하려 하다 할 때 be about to거든. 아직 한 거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너가 막 보게 볼 그러한 사진들은 이런 의미가 돼. 그래서 너가 막 볼 사진들은 이제 앞으로 보게 될 그러한 사진들은 자, will take you back, 너를 왜 예전으로 데려다 줄 거야. 한국에 언제? Decade가 10년이잖아. 이 decade가 10년인데 10년이 10개가 있어? 그럼 100년이지? 그래서 100년 전으로. Now, you may be wondering, where did they get such old photos? 자, <clears throat> 이제 너는 아마 궁금해할 겁니다. 어디에서 그들은 얻었을까? 뭐 그렇게 old photos, 오래된 사진들을 말이야. 그랬더니 well, recently someone donated about 100 photos to our museum. 최근에 어떤 이가 donate 했대, 기부했대. 이 about 다음에 숫자가 나오면 얘는 뭐뭐에 대해서가 아니라 대략 이렇게 쓰이지. 그래서 대략 100장의 사진을 우리의 museum에. These photos of Korea were taken in an early 19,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지? 아, 몰라. 이거 어떻게 읽지? 까먹었어. 이거 어떻게 읽더라? 이거 나중에 내가 수업 때 알려줄게. 나도 솔직히 까먹었어. 아, 여튼 그래서 그 early 하니까 초창기에 1900년대 초창기에 얘는 지금 be동사 플러스 pp 쓰였으니까 수동태지. 즉, 얘 지금 주어인 이 사진들이 찍는 게 아니라 찍혀지는 거니까 수동태로 써야 했고 과거여서 were taken, 즉 이 사진들이 찍혔다. 1900년대 초기에 찍혔다. 그러면서 I was impressed with the quality of the photos considering the time they were taken. 자, 나는 아까 했었네. Be impressed with 감동을 받았어. 뭐에? 이 사진의 품질에 감동을 받았어. 라고 얘기해놓고 컴마 나오고 현재 분사 구문이 나왔네. 뭐 하면서? 생각하면서. The time, 그 때를 말이야. 뭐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these photos, 이 사진들이 될 테고 사진들이 찍혀졌던 거니까 were taken 이렇게 써야 돼서 사진들이 찍혔던 그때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잠깐 사진 좀, 사진이란다. 네, 면상을 좀 올리고.
자, how did this person get his hands on these priceless photos? 어떻게 이 사람은 얻었을까? 그의 손에 뭐 이 priceless 하니까 값진 그러한 사진을. 자, it turns out his grandfather was a U.S. diplomat working in Korea at that time. 자, it turns out 하면 뭐뭐로 드러났다, 뭐로 드러났다? 그의 할머니가 미국 외교관이었다. 아, 할머니가 아니고 <laughs> 할아버지가. 자, 근데 이 외교관이 근무하는 외교관이니까 여긴 지금 ing 형태가 온 거고, 자, 어디에서? 한국에서 그 당시에. Luckily for us, he had a great camera and took hundreds of photos. 운이 좋게도, 우리에게 운이 좋게도, 왜 우리에게 운이 좋게도? 우리 박물관에 기부를 하게 됐으니까. 자, 그는 가지고 있었는데 좋은 카메라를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찍었다. Hundreds of 하면 수백 장이지. 그래서 photo를 찍었다. 자, they contain images of hundreds of cultural sites, people and the old way of life. 자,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역시 이 수백 장의 사진들이야. 그럼 사진들은 contain, 포함하고 있는데 이미지들을 포함하고 있다. 뭐 봤더니 <clears throat> 수백 개의 문화적인 여기서 사이트 하면 이제 장소야. 근데 여기서 이제 유적지, 문화적인 유적지. 그 다음에 사람들과 옛날 삶의 어떤 way, 방법이지, 방식들. Can't wait to begin our journey to the past. Let's go. 나는 시작하고 싶어 여행을, 과거로의 여행을. 그러니까 빨리 지금 그 사진을 보러 가자. 이런 의미가 되겠네. 자, 여기까지. 공부 열심히 하자.